암이나 당뇨 같은 성인병 앓는 분들, 병원 치료가 힘들 경우에 자연에서 나는 먹을거리로 병을 치유했다는 분들도 있죠.
요즘 새롭게 주목받는 토종식물이 하나 있습니다.
일반 항암제의 천이백 배 효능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 풀인데요. 정화인 기자.
네.
네, 이름이 좀 독특하다죠?
네, 그렇습니다. 쑥은 쑥인데 개똥쑥이라고 해요.
네. 네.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은 물론이고 항암 효과까지 뛰어난 걸로 입증됐는데요.
개똥쑥의 놀라운 효능이 공개됩니다.
한방에서는 청호라고 해가지고 그게 이제 청열작용을 하고 그다음에 혈의 양열작용을 하는 역할을 해요. 피를 서늘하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몸속에 있는 염증을 제거시키는데 또 좋은 예, 염증을 시켜주는 역할도 하는 게 개똥쑥이라고 볼 수 있고요.
몸속의 염증을?
개똥쑥은 사실 여러 가지 플라보노이드나 이런 항산화 물질들이 뭐 당뇨에도 좋고 암에도 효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면역작용이나 이런 것들 전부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면은 이
차이점이 있네요.
앞면은 파란에서 뒤에는 은색이 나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개똥쑥은 앞뒤가 다 똑같습니다.
앞뒤가 다 똑같다. 여구 구별 방송을 통해서 개똥쑥과 참쑥과 인지쑥의 구별법을 확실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는 구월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를 개최하는 산청군이 약용작물 브랜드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최강수 기자입니다.
약초단지로는 경남에서 가장 큰 규모의 십사만 제곱미터 산청 정광들입니다. 개똥쑥과 한약재로 쓰이는 약초가 단지 한가득 재배되고 있습니다. 약초농사 경력만 이십 년에 가까운 권영식 씨. 권 씨는 최근 산청의 생약협동조합이 현대화 시설을 갖추면서 판로 걱정을 덜었습니다.
재배하는 건 굉장히 힘이 드는데, 예, 재배만 해놓으면 판로는 걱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오는 구월 세계 전통의학 엑스포를 개최하는 산청이 서둘러 생약협동조합 체제를 구축함으로써 약초 본고장의 위상에 한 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케이엔엔 최광수입니다.